의성의 한 사과 농장, 가지마다 꽃가루 대신 잿가루가 내려앉았습니다. 이제 막 피어오른 꽃은 모두 말라버렸습니다. 삼천삼백 제곱미터 대지 위 사과나무 백육십 그루가 한순간에 고사목이 됐습니다.
작년에는 요, 부, 요 밭이 이십 킬로그램 컨테이너 박스로 칠백 장을 땄는데 원래는 뭐 이제는 한 개도 못 따지 뭐.
다음.
나무는 지금 이거를 조금 더 기다려보고 뽑든지 해야 돼.
다시 회생은 안 돼요?
회생은 안 돼.
밭작물도 화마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. 마늘 모종들이 불에 타 바짝 말라버렸고 바로 옆 고추 비닐하우스도 모두 타버렸습니다.
마늘도 타고 고추도 타고 집도 타버리니까 마늘 고추, 고추를 수확하고 생계를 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엄청 큰 거죠.
이천이십삼 년 기준 의성군 내 농림업 비중은 무려 오십팔 점 구 퍼센트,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농사를 지어 생계를 이어가야 하지만 농기계도 멀쩡한 게 거의 없습니다. 경북 북부 지역을 덮친 역대 최악의 산불로 지역 대표 작물들이 초토화됐습니다. 국내 송이 채취량 삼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영덕에서는 지품면과 축산면, 영덕읍 세 곳에 있는 송이산 사천 헥타르가량이 불에 탔습니다. 낮과 밤의 일교차로 당도가 높아 큰 인기를 끌었던 청송사과 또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. 농업인들이 많은 경북 지역 특성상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지역 산업 전체가 장기적인 타격을 입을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.